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국내외적으로 힘든 한 주간이었습니다. 역대 최대 산불로 어제까지 서른 명의 고귀한 생명이 희생당했고 부상자도 사십여 명이 넘었습니다. 산불로 집과 일터를 잃은 이재민은 수없이 많습니다. 지난주에는 꽃샘추위도 들이닥쳐서 보호소에서 집과 일터를 잃은 이재민들은 얇은 이불로 추위에 떨며 밤을 설쳤다고 합니다. 산불 지역에 위치한 교회의 피해도 만만치 않습니다. 어떤 교회는 예배당 전체가 전소가 됐어요. 뉴스를 보고 있는데 아내와 함께 한 예배당이 완전히 불탄 게 보였어요. 그런데 나중에 보았더니 우리 교단에 속한 그 교회였어요. 뿐만 아니라 부속 건물인 사택 또는 교육관 그리고 식당이 전소된 교회도 있습니다. 내전 중인 미얀마에서는 강진으로 인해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사망자가 만 명이 넘을 거라는, 그 확률이 칠십 퍼센트가 넘을 거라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내전 중이기에 강진으로 인한 피해에 미얀마 정부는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제사회의 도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치는 헌법재판소의 탄핵재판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초창기 헌법재판소는 빠른 시일 내에 결단을 내리겠다, 재판을 하겠다라고 말했지만은 그 기간을 이미 넘어서 국민의 피로도는 가중되고 정치와 경제는 점점 더 힘들어지는 모양입니다. 지금 우리는 교회적으로 사순절 절기를 보내고도 있습니다. 조금 더 나라 민족 그리고 지구 생명 전체 공동체에 속해 있는 고난당하는 이웃을 생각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가 주님의 도우심과 은혜, 자비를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본문은 두 가지 비교로부터 시작됩니다. 일 절을 보면 두 가지 비교가 나오는데 일 절을 함께 읽으십니다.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같은 제사로는 나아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일 절에서 비교하는 두 가지가 무엇인가요? 율법과 장차 좋은 일, 그리고 그림자와 참 형상입니다. 여기서 율법은 구약의 제사를 암시합니다. 율법은 단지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는 실체, 참 형상이 있어야 생깁니다. 그림자는 물체, 실체를 정확하게 표현하지 못합니다. 일 절 말씀 그대로 참 형상이 아닙니다.
율법이 그림자라면 참 형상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율법은 참 형상이신 예수님을 정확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그림자처럼 희미하게 나타내 줍니다. 그림자와 참 형상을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런 비유로 설명했습니다. 화가들은 보통 붓으로 생생한 색깔을 칠하기 전에 그리려는 그림의 윤곽을 연필로 그린다. 이렇게 연필로 그린 분명하지 못한 그림이 라틴어로 그림자와 같으니란 의미이다. 칼빈의 이 글을 보면서 초등학교 시절 미술 시간이 생각났습니다. 지금도 그렇다고 하는데요. 초등학교 시절 그림을 그리면서 선생님은 물감으로 먼저 칠하지 못하게 했어요. 먼저 뭐부터 스케치하게 했죠? 그렇죠. 연필로. 연필로 먼저 스케치를 한 후 그 위에 물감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게 했습니다. 물감은 진짜입니다. 물감으로 칠한 그 그림이 참 형상입니다. 반면에 연필로 그린 그림은 윤곽과도 같습니다. 이것이 그림자입니다. 율법, 구약의 제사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온 제사와 의식은 그림자처럼 희미하게 참 형상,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뿐입니다. 그래서 그림자와 같은 제사로서는 언제나 우리를 온전하게 할 수 없습니다. 율법이 그림자라고 해서 아무 쓸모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율법도 나름대로 쓸모가 있습니다. 그것을 삼 절은 말씀하시는데 삼 절을 함께 읽으십니다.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율법, 다른 말로 해서 구약 제사의 중요한 기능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죄를 기억하게 한다입니다. 이 절에 의하면 죄를 깨닫는 일이기도 합니다. 제사의 핵심은 죄인이 자신을 대신해서 제물을 죽이는 행위입니다. 본래 죄인인 내가, 죄인인 자신인 내가 죽어야 하지만은 나 대신에 제물이 죽는 것을 보면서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내 죄가 용서된 것도 깨닫습니다. 제사가 할 수 있는 일은 죄를 깨닫고 그 죄를 기억하게 하는 일입니다. 제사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지만 제사가 할 수 없는 일도 있습니다. 그것이 사 절이에요. 제사가 할 수 없는 일이 무엇인가? 사 절을 함께 읽으십니다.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황소와 염소의 피는 제사를 말하겠죠. 황소와 염소의 피, 즉 제사가 할 수 없는 일은 뭐죠? 능히 죄를 없애는 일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은 제사가 할 수 있는 일과 제사가 할 수 없는 일을 비교해서 명확히 설명하십니다. 제사가 할 수 있는 일은 죄를 기억하게 하는 일이자 죄를 깨닫는 일입니다.
신약학자 중 윌리엄 바클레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바클레이는 이와 관련해서 다음과 같은 시를 쉬운 예를 듭니다. 어떤 사람이 병에 걸렸는데 이 병이 조금 쉽지 않은 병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좋은 약을 판다, 그 병에 특효약을 판다라는 소문을 듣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서 약을 사왔습니다. 그 약은 병에다 넣어준 거예요. 그래서 그 병에다 넣은 약을 놓고서 그 약을 매일 먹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았습니다. 이 사람은 그 약병을 볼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하는가? 저 약이 나를 고쳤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특효약이라고 말하는 그 약을 사와서 병에 넣었어요. 그리고 놓고서 매일 먹습니다. 그런데 몸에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먹어도 나아지는 증상이 없고 오히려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이 사람은 그 약병을 볼 때마다 저 약은 나에게 아무런 쓸모가 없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에서 제사에 대해 말씀하시려는 의도가 무엇인가? 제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제사가 할 수 없는 것에 방점이 찍혀 있습니다. 제사는 죄를 깨달을 수 있게 하지만은 그 죄를 용서할 수는 없다입니다. 제사는 마치 고칠 수 없는 약을 담은 약병과도 같습니다. 제물을 아무리 드려도 죄는 용서되지 않습니다. 제물이 그렇다는 거예요. 마치 나를 고칠 수 없는 저 약병처럼 저 약을 아무리 먹어도 나는 내 병이 고쳐지지 않는데, 마찬가지로 제물이 그렇다는 거죠. 구약의 제물을 아무리 많이 여러 번 드려도 그 제사로는 내 죄를 깨닫게 할 수 있을 뿐이지 내 죄를 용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릴 때마다 이 제사가 나의 죄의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만 더 느끼고 비참해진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기독교인들이 구약의 기독교인들처럼 제물을 드리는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제물을 준비해서 드립니다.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드리는 제물로 자신 안에 있는 죄책감을, 자신이 깨닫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한 번도 아니라 반복적으로 제사를 드립니다. 현대인이 드리는 제물이 과연 무엇인가? 토마스 롱이라는 학자는 이렇게 말해요. 토마스 롱이 말하는 거에 저희 해석을 좀 덧붙여서 설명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주님, 제가 교회에서 교사로 제 자신을 주님께 드렸지 않습니까? 주님, 제가 교회에서 병든 지체를 위해 기도한 것을 듣지 못하셨나요?
주님, 제가 저희 회사에서 억압받는 사람을 위해 제 목소리를 높여드린 것도, 그리하여 그들의 권리를 보호한 것도 기억하지 못하십니까? 주님, 적어도 저는 다른 많은 사람들과 달리 이렇게 예배에 꼬박꼬박 참석하지 않았습니까? 주님, 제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저도 압니다. 하지만 저는 주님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주님께서 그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주님 분명히 아시잖아요. 주님, 저는요, 헌금도 드렸어요. 제가 헌금 드린 거 주님 기억하시잖아요. 이상과 같은 현대인의 드리는 제물이 있습니다. 현대 기독교인들이 반복해서 이런 제물을 드립니다. 하지만 이런 제물은 별로 효과가 없습니다. 그렇게 드린 제물은 충분하지 않았고 언제나 부족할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드렸어요. 그래도 부족하죠. 주위에 성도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교사로 자신을 드리는 기독교인들은 너무 많습니다. 교사만 하나요? 찬양대도 하죠. 구역장도 하죠. 주방에서 일도 해요. 나보다 헌신적인 기독교인은 많아요. 교회에서 병든 지체를 위해 기도하는 기독교인 수없이 많습니다. 병든 지체만 위해서 기도하나요? 산불로 고난당하는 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미얀마와 같이 지진으로 인해 만 명, 십만 명이란 기사도 나오거든요. 사망자. 그 땅을 위해 기도하는 수많은 기독교인들도 있습니다. 회사에서 약자의 권익을 위해 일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들의 권리를 적극적으로 보호하다가 회사에서 쫓겨나는 기독교인들도 많습니다. 이들은 어쩌다가 약자를 대변하는 나보다 훨씬 더 좋은 일을 했습니다. 오늘처럼 이렇게 꼬박꼬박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기독교인도 많습니다. 아니, 주일 예배 한 번뿐 아니라 오후 예배, 수요 기도에, 새벽 기도에 꼬박꼬박 나오고 여기에 더하여 진심으로 전심으로 예배드리며 세상에 나가서는 예배드리는 이렇게 거룩한 모습 그대로 세상에서 공의를 실현하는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있습니다. 헌금도 나보다 더 많이 드리는 성도들도 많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했다고 고백. 이렇게 최선을 다했음에도 주위를 보면은 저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하는 좋은 기독교인들은 수없이 보입니다. 지금 무슨 말을 하는 중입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제물로는 한계가 있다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한 것 옆에 있는 성도도 알고 하나님도 아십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한 것이 제물이 되어 우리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하는 봉사, 헌신, 나눔, 그리고 드림이 제물이 되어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고 해도 우리보다 더 최선을 다하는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많습니다. 우리보다 더 예배와 기도 생활, 봉사와 헌신의 삶, 세상에서 공의를 위해 살아가는 신행일체의 삶을 살아가는 기독교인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최선을 다하는 삶을 보고 있노라면 왠지 나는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어떤 기도합니까? 하나님, 제가 조금 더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주일날 여기 와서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를 하세요? 한 주를 돌아보며 회개하죠. 하나님, 조금 더 진실하게 살았어야 되는데, 조금 더 말씀을 보았어야 하는데요. 조금 더 기도했어야 하는데, 조금 더요 봉사했어야 하는데, 그런 죄책감으로 점점 더 빠져 들어갑니다. 이런 관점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 구약의 제물을 드리는 신앙인으로 살고 있다입니다. 부족함, 늘 잘못되었다. 나는 이렇게 부족할까? 거기에서는 그 죄책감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부족함과 죄책감, 잘못은 절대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을 해도, 열심히 봉사해도 그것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마음의 평안과 기쁨은 없다는 거예요. 자책감이 나를 지배한다는 거예요. 천오백 년대 이런 모습으로 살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르틴 루터입니다. 마르틴 루터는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자신의 부족함을 느끼는 거예요. 심지어 그 수많은 계단을 무릎으로 올라가며 고행을 했어요. 그래도 하나님 앞에 자신은 부족하다는 죄책감이에요. 자신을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데 매번 제물로 드려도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구약에서 제물을 드리는 것은 행위적인 신앙입니다. 구약에서 어떻게 죄가 용서되는가? 흠이 없는 제물을 드리는 이 행위를 통해서였습니다. 냉철히 보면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시대를, 현 시점을 살아가는 사람들에 비하면 그나마 양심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절을 좀 보세요.
이 절을 보시면은 죄를 깨닫는 일이란 표현이 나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죄를 깨달았어요. 죄를 깨닫는 일, 이것을 고대 그리스어인 헬라어로 그대로 직역하면 이런 말이 됩니다. 죄들에 대한 양심. 죄를 지었을 때 죄를 깨닫는 양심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구약 이스라엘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양심에 찔렸고 그래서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 제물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 제물을 죽이는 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불행히도 구약에서 수천 년이 지나 문명이 발달했음에도 지금은 죄에 대한 양심조차 없는 것 같습니다. 양심에 찔리는 행동을 너무 쉽게 하고 이런 행동을 했음에도 양심에 전혀 찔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역대 최대의 산불로 온 나라가 마음을 졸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비양심적인 사람들의 이야기가 곳곳에서 들립니다. 경북 안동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이 인근에 있는 골프장까지 번지는 상황에 처했을 때 그 골프장에서 캐디들에게 임무를 계속할 것을 지시했다고 합니다. 한 캐디는 골프장 주차장 앞산에서 불길이 활활 타올랐고 연기와 재가 날리는 가운데서도 후반 라운드를 나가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합니다. 뉴스를 봤는데요. 정말 주차장 앞에 조그만 산에서 불이 활활 하늘로 타고 있어요. 골프를 치는 사람들은 환불이고 뭐고 필요 없다. 살아야겠다. 라고 차를 타고 도망갔대요. 그런데 골프장에서는 캐디에게 너 계속 일해라. 여러분, 돈이 중요합니까? 생명이 중요합니까? 경북 산불 피해 지역인 영덕에서 피해 지역의 개 등을 돕기 위해 가져다 놓은 사료 이 톤을 밤사이에 청년 대여섯 명이 훔쳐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산불로 인해 반려동물을 비롯한 동물들 역시 사투를 벌이는데 봉사자들은 이들을 위해 동물 사료를 제공하기 위해 갖다 놓은 것을 훔쳐간 것입니다. 단적인 예를 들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양심이 실종된 사람들을 쉽게 만납니다. 아주 천연덕스럽게 전문가라고 말하는 그룹들이 거짓말합니다. 그렇게 거짓말하면서 자신의 이권을 챙깁니다. 그런데 그렇게 거짓말을 천연덕스럽게 하며 자신의 이권을 챙긴 사람이 기독교인이랍니다. 교회를 다닌답니다.
이런 현상에 비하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나마 양반이었어요. 양심이 있었어요. 죄를 지으면 양심에 찔리고 그 찔린 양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시 말하면 죄책감을 해결하기 위해 그들은 제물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와 그 제물을 죽이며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제사로는 죄를 깨닫기는 했지만 죄를 없이 하지는, 죄를 용서받지는 못했습니다. 죄를 해결하기 위해 드린 제사가 더 죄를 기억나게 할 뿐, 죄를 깨닫게 해줄 뿐, 죄를 용서하지 못하는 딜레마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구 절과 십 절의 답이 있습니다. 제가 구 절을, 여러분들이 십 절을 읽으십니다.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구 절을 보면 하나님의 뜻은 뭐죠? 첫째 것을 폐하시고 둘째 것을 세우는 것입니다. 첫째 것이란 제사겠죠. 반면에 둘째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몸을 제물로 바친 십자가 사건입니다. 구약처럼 죄를 용서받기 위해 제물을 반복해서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예수님이 단번에 자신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십 절 마지막을 보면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습니다. 구약 제사로는 거룩해지지 못합니다. 온전해지지 못하는 거예요. 죄를 기억하지만은 용서받지 못하는 거예요. 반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죄인이에요. 부족한 것뿐입니다. 그 부족한 것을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도 결국 우리는 우리의 노력으로는 벽에 부딪힙니다. 더 좋은 기독교인이 되는 길은 우리에게서 나오지 않습니다. 더 좋은 기독교인은 고사하고 기독교인이 되는 길조차 우리에게서 나오지 않습니다. 기독교인이 되는 길, 그리고 더 좋은 기독교인이 되는 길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다음은 토마스 롱의 책에 나오는 한 여인의 고백입니다.
나는 어릴 적부터 심한 우울증으로 인해 극도의 외로움에 시달렸다. 어릴 적 기독교는 내게 그 불행으로부터 탈출할 수 있는 어떤 길도 제시해주지 못했다. 도리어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고 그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셔야 했다는 죄에 대한 강조는 나의 타오르는 우울증에 기름을 붓는 격이었다. 죄는 종교의 존재 이유와 같이 느껴진다. 만약 당신이 초등학교 사 학년인 나에게 예수님이 왜 태어나셨나요? 이렇게 묻는다면은 나는 주저하지 않고 죄 때문에 태어나셨어요 라고 대답할 것이다. 만약 당신이 계속해서 나에게 어떻게 하면 죄 용서를 받을 수 있나요? 이렇게 질문한다면 이번에도 나는 주저하지 않고 우리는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당신이 물러서지 않고 한 번 더 회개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요? 라고 묻는다면 내가 얼마나 흉악한 죄인인지에 대해 괴로운 느낌을 갖는 거지요? 라고 대답할 것이다. 많은 기독교인이 이분처럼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죄에 대해 무감각한 것보다 죄책감을 가지는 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더 좋을런지도 모릅니다. 최소한 죄를 알고 있는 양심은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죄책감으로는 어떤 죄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어떤 죄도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죄책감이라는 거예요. 죄책감은 오히려 나를 훨씬 더 무겁게 만들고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죄책감만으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기에 죄를 해결한 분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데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선한 사람이 되기 위해 육신을 입으시고 세상에 오지 않았다. 그는 크신 대제사장으로 오셨으며 그 몸은 사람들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기 위한 것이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님과 우리를 온전한 관계로 만들기 위해 드려진 제물입니다. 한편으로 죄책감으로 인한 괴로움은 이미 십자가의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순간 용서받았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누구도 예수님은 그를 향해 죄인이라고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 어떤 사람도 예수님은 그를 하나님의 자녀로 환히 두 팔 벌려 안아 주십니다. 다른 한편으로 최선을 다함에도 채워지지 않는 부족함 역시 십자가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순간 주님은 채워주십니다.
내 공로, 내 힘으로 채우고자 했기에 실패하며 계속 넘어지는 우리를 주님은 일으켜 주시고 너의 힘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채워 주십니다. 죄를 용서하려고 자기 몸을 바친 예수님은 우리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하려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와 함께 늘 동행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기도드리십니다. 함께 기도드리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로 가려고 노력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는 예수님께 가려고 노력해야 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께 가려면 너무 힘들어요. 오늘은 이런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내 마음 안에 오셔서 내 마음 안에 자리 잡고 좌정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내 마음 안에 좌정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좌정해 주옵소서. 우리가 힘들게 가는 것보다 예수님이 오시면 너무 쉬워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은 우리의 모든 부족함, 연약함, 그것을 치유해 주십니다. 첫 번째 기도는 예수님이 내 마음 안에 이 시간 우리 가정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와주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산불로 고난당하는 이들, 그리고 미얀마 강진으로 고난당하는 이들에게 주님 찾아가서 그들을 회복해 주옵소서 함께 기도드리십니다.
이 세상 사람들을 대신해 주시고 예수 될 때
하나님, 힘들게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렇게 힘든 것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힘들게 우리가 예수님께 가는 그 길보다 우리에게 찾아와서 우리 마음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좌정해 주옵소서. 우리 안에 오셔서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우리 안에 찾아오셔서 그래요, 나에게 열심히 다가왔지, 위로하시고 내가 너에게 찾아가 너에게 힘과 능력을 주겠다 말씀해 주시고, 죄책감으로 고생할 때, 고통당할 때 우리 안에 찾아오셔서 너희 죄를 나한테 토로하렴, 내가 너를 위로하고 죄 용서의 기쁨 주겠다 말씀해 주시며, 마음의 괴로움으로 힘들어할 때 주님 우리 안에 찾아오셔서 그 괴로움 다 받아주시고 그 괴로움이 위로되고 회복되는 은총을 허락해 주옵소서. 최대 산불로 고난당하는 이들에게 찾아가셔서 주님이 힘을 주시고, 미얀마 강진으로 인해 애통하고 슬퍼하는 그들을 찾아가셔서 위로하시며 회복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응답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